번 안 바뀌지 당연히. 돈이 돈이란 것은 그래서 이제 필요한 곳으로 가서 투자가 돼야 되잖아요.
돌아야 되는데. 네. 네.
근데 주식시장으로 가게 되면은 그나마 그것이 자본 선순환이 이루어지면서 자본을 가지고서 우리가 충분히 뭐 배당이든 뭐든 주가의 상승을 통해서 우리가
네. 네. 그쵸. 시총이 또 커지면 그 기업들이 돈 빌리기도 쉽고.
그렇죠.
네.
어느 정도 뭐 나올 수 있는 건덕지가 있는데 부동산 가격만 올라가게 되면은 대출 이자만 올라가고 <laughs> 우리나라 어떤 전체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지디피 생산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없단 말이에요.
그쵸. 다 빚 갚고 있어요, 지금.
그렇죠.
다 빚 갚고 빚 갚고.
그것을 놓고 본다라면은 시대의 흐름은 바뀐 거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그거를 살아있을 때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
이제 저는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진짜요?
예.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이번 코스피 오백을 이미 하기로 했잖아요. 그걸 지금 와서 바로 바꿀까요? 이재명 대통령이?
아, 오천, 오천.
아, 오천.
어, 깜짝이야. <laughs>
<laughs> 코스피 오천 하겠다고 이미 던졌어요.
네.
그리고 지금 부동산 대출 묶어놨죠. 육억으로.
네.
이거 바꿀까요?
아, 그거는 바-, 못 바꾸겠죠.
못 바꾸죠.
네.
지금 와서 부동산 푼다? 말도 안 되는 거예요.
네, 그건 뭐, 네.
이미 큰 틀은 잡혔어.
네.
근데 그 안에서 소위 디테일을 정하는 과정이 지금 진행이 되는 거예요.
어, 근데 뭐 하나 디테일이 약간 삐끗 난 거지.
삐끗한 거야, 아예.
예, 예, 예.
이게 솔직히 우리 생각만큼 가겠어요? 갈 때도 있겠지만은 삐끗한 거야, 지금.
예. 아.
삐끗해서 나오는 순간적인 이 크래쉬는 저는 이거는 기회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오히려 씨티 쪽에서도 뭐 대한민국에 대한 투자 의견을 내렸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니까 오늘 오전에도 또 충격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, 예, 사실은 기회일 수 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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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겠죠? 네. 뭐 단기 측으로 있겠죠. 네, 저는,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
주가가 딱 금요일 날 사 퍼센트 가까이 밀리니까 나왔던 현상, 바로 걱정하지 마시라. 지금 우리가 뭔가를 다 합의를 하고 있다, 협의하고 있다.
아.
그리고 여당 내에서도 이소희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 참여하는 의원들이 늘어나고 있고,
아, 그래 그 얘기 했어요. 십억 그거 바꿀 수 있다고.
네, 또 십억뿐만 아니라 세법 개정안 전체적인 분리, 배당 분리소득 과세에 어떤 요율 자체도 바꿔야 돼요 또.
예. 예, 예.
그러니까 결국 이것을 본 정부는 놀랬고 다시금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그런 어떤 반대파 의견들의 목소리가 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겠죠.
깜짝 놀랐으니까. 네, 네. 어.
너네 이것도 이렇게 되면 너네가 책임질 거냐. 그러잖아요.
음, 그쵸. 예.
지금이 그 명분을 얻는 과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러다 마지막에 자기가 딱 나타나서, 아, 없던 일로 합시다. 이렇게 되면 이제,
이제는 없던 일로 하면 안 되고 시장이 원복이 아니라 더 올려야 돼요.
네. 음, 음, 음.
오십억이 아니라 백억으로 확 올려버리고, 오히려 이렇게 해야지 시장이 신뢰를 갖다가 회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랬으면 좋겠다. 네.
저는 원복 더하기 백억을 앞으로 장기적으로 올리겠다. 그래서 저는 너무 이 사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.
어, 네.
디테일을 잡는 과정이다라면은 차라리 기회로 활용을 하시는 게, 뭐 팔월 달에 시장이 확 좋다, 뭐 구월 달에 확 반등이 나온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연말 가서 여러분들 계좌를 열어봤을 때는 어, 그때는 버텼어야 했었구나.
네. 네. 음.